경주 APEC 중요합니다. 그런데 제가 고민해 보았습니다. 처음엔 와서 대략의 얼개를 들었고 어제 와서는 모든 정상들이 묵을 숙소와 그리고 비교적 그중에 조금 더 염가로 갈 수 있는 기자들이 갈 수 있는 숙소까지 다 봤습니다. 숙소 대한민국의 역량이 있기 때문에 대충 다 성공적으로 저는 이뤄낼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교통 이뤄낼 것입니다. 보안 감당해낼 것입니다. 문화행사 한국의 수준이 있기 때문에 될 것입니다. 그럼 뭐지? 우리는 무엇을 고민해야 하는가? 우리의 목표는 무엇인가? 저는 목표를 재정의할 때가 되었다고 봅니다. 우리의 목표는 K-에이펙입니다. K-에이펙은 초격차입니다. APEC의 역사에서 없었던 APEC, 한국의 국제행사에서 없었던 국제행사, 이것을 만들어내야 합니다. 지표는 무엇인가? 숫자입니다. APEC이 끝나고 나면 훨씬 많은 관광객이 한국에 와야 합니다. 훨씬 많은 관광객이 경주에 와야 합니다. 그렇지 않은데 왜 국가가 사천억씩 쓰겠습니까? 왜 우리가 고생을 하겠습니까? 그런 점에서 저는 가치를 생각하고 슬로건을 생각하고 전략을 생각해야 한다. 제가 다음 주에 이제 두 번의 회의를 마치고 다음 주에 가면 APEC 점검 종합회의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직접 발제를 하려고 합니다. 관련된 모든 정부의 기관 관계자와 그리고 민간 전문가들을 모시려고 합니다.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경주의 행사가 아니라 전국의 행사가 됐으면 좋겠다. 그리고 단순한 정상들의 행사가 융합 행사가 됐으면 좋겠다. 그러기 위해서 신라의 가치, 경주의 가치, 그리고 APEC의 가치를 만들어냈으면 좋겠다. 신라의 정신이 잘은 모르지만 공부해보면 가야를 통합하고 삼국을 통합하고 고려와 평화적인 왕조 교체를 했던 그러한 통합의 정신이고 평화의 정신이고 문화의 정신이고 애민의 정신이라면 그것을 이제 이 시점에 빛의 혁명을 이루어내서 세계로부터 다시 평가받고 있는 대한민국에서 에이아이로 나아가기 위한 그러한 단계에서 어떻게 과학과 민주주의를 결합해내고 전 세계에 우뚝 서게 할 것인가를 고민했으면 좋겠고 끝으로 국민적 행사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대한민국의 국민, 정부만 하는 것이 아니라 경주의 시민들이 참여하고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참여하는 행사. 그래서 마치 위기 이후에 금모으기 운동을 했던 것처럼 이번에 있는 K-에이펙이 저는 모든 국민들이 조금씩은 자기 할 일이 있는 행사를 만들었으면 좋겠고 바로 그런 점에서 대한상의의 역할이 있었으면 좋겠다. 대한민국의 꿈, 대한국민의 꿈은 내란을 극복하고 단순한 성장을 회복하는 것이 넘어서서 원래 올해 어쩌면 우리가 이기지 않겠는가라고 생각할 때 대통령님과 제가 한번 토론을 할 때 우리의 국가 비전을 뭘로 잡아야 할까라고 하다가 문화국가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다음 주에 서울에 가서 온 국민이 함께 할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